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강인입니다. 목디스크 환자의 경우 하루에 걷기 운동을 어느 정도 하는 것이 좋을까요? 통상적으로 목디스크가 있는 환자의 경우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걷기를 권유드리며 두 시간을 넘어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걷기 운동은 척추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척추의 근력과 유연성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디스크 탈출증이 있는 환자들은 반드시 치료와 병행하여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걷기 운동을 한 이후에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초기에는 조금씩 걷기 시작하여 서서히 보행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처음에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걷기 운동을 시작하되 걷고 나서 통증이 더 발생하지는 않는지 반드시 확인하며 조금씩 걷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좋겠습니다. 걷기 운동을 할 때는 평지를 걷는 것이 좋은데 오르막이나 내리막길을 반복적으로 걷게 된다면 오히려 척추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걸을 때는 반드시 어깨와 등을 활짝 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어깨를 펴고 복근에 힘을 준 다음 보폭을 어깨 넓이 이상으로 넓게 걸으면 약해진 근육과 인대가 튼튼해지고 구부정한 자세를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걷기 운동을 한 이후에는 반드시 목과 어깨, 등을 펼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운동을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